안녕하세요. 라이벌도티 해입니다. 제가 오늘은 영상을 찍게 됐어요. 이제 그냥 마음 먹고 영상 찍자. 아무리 도티 라이벌이 <clears throat> 야, 너 소개해줘라. 소개하고 싶니? 그럼 저리가 눌러놓은 거 보여줘야지. 바이바이. 어쨌든 다 요요를 가져왔어요. 제 중간 이거 사서 한번 해봤는데 이게 제가 요요를 못해요. 근데 안경 쓰고 있죠. 저 안경 쓴 거 처음이라? 어쨌든 저 안경 쓰고 있고요. 제 눈 시력이 안 좋아가지고 눈이 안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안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요. 아이고 뭐야. 이게 무슨 요요인지 모르겠지만 좋은 문고에 개당 1,000원으로 팔고요. 감정 동인 사람은 살 수 있고 차원인 사람은 살 수 있습니다. 저는 차원이고요. 네, 요요 여러분. 근데 제가 은근 요요를 못하거든요. 그거는 좀 아쉽네요. 잠깐만요. TV다가 잠깐만 걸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려야 돼요, 살려야 돼요. 지금 살리고 있어요. 아우! 야! 아! 떨어뜨렸습니다. 제가 일어서서 서는 것도 처음이에요. 제가 이거 왜 안 돌렸니나. 제가 이거 카카오톡 계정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렸잖아요. 저 이제 프로라고 다 바꿨고요. 닉네임을 프로로 바꿀 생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까지는 라이벌도티 닉네임 바꿔지만 영상을 못 찍은 만큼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막 이렇게 찍고 있지만 얼마 못 찍게 될 거예요. 너무 못 찍었죠 제가. 그래서 죄송하고요. 이게 좀 어려운데 이걸 진술하는 잘합니다. 여기 손 끼우고 여기에 손 끼워 완전히 꽉 쥐어주고 이걸 이렇게 꽉 하고 이렇게 또 들어가게 안 되면 이게 잡기가 편해요. 은근히 이거 꽉 당기고 은근히 잡을 때 이렇게 손을 또 꽉 당기잖아. 은근히 편해요. 은근히 편해요. 계속 잡으시는 거. 오! 오! 오케이. 개놀샷. 이거 마루니 형은 잘하던데 왜 나는 못하지? 지금 3분 아니 1시간 3분 34분 4초 지나가고요. 아, 왜 이렇게 재밌냐 이거. 근데 이거 은근히 재밌어요. 가격은 1,000원인데 엄청 재밌네요. 근데 이거 없을걸요 지금? 이게 영어로 이렇게 적혀있는데 이 영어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됐고요. 아, 묶는 방법, 묶는 쪽은 여기 있죠?
구체적인 이유.
여기
진짜 좋아하는 건가?
영어 표시도 뒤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됐다. 재밌다, 은근히.
그냥 순식간에 들어왔어요. 어느 날 날개 달고 갑자기.
제가 부모님이 아닙니다. 어?
사람 많고 시끄러워서 안 간다고.
이게 불빛도 나거든요?
그런 명하고 촌스럽다.
불빛 나는 쪽이
그러니까 너나 가셔.
없는데. 근데 여기를 잡고 오면 이렇게 빨리요. 근데 이거 제가 틀렸다면 이거 은근히 해보시는 분들은, 이거 잘하는 사람들은 좋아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거 신기한 점이 있어요. 제가 이거 처음 샀을 때 님들은 이거 헐렁거릴 거예요. 이거 막 이게 돌아가거든요. 이거 이게 옆 여기가 계속 돌아가요. 제가 이거 많이 박았는데 이게 망가지더라고요. 이게 고장났나? 라고 생각했는데 진수가 이걸 꽉 조여주고 이렇게 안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이거 생겼을 때까지 하면 됩니다. 근데 교보문고에 스타 로봇이라는 것도 팔고 있어요. 방귀 죄송합니다. 근데 제가 그걸 사려고 했는데 그걸 영상 찍으려고 했는데 3,000원이에요. 비싸요. 이건 싸요. 1,000원이에요.
준 거 맞네. 남자 1이랑 뽀뽀하고.
아니, 니가 주인공인데 니가 도망치면 어떡해. 재밌게 보셨나요? 전 재밌게 보신 것 같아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요요로 IM 바이.